안녕하세요. 공시 다시 보기 방송 공다방입니다. 저는 머니투데이방송 증권부 조형근 기자입니다. 네, 오늘 공다방에서 준비한 메뉴는 광주 신세계의 대주주 변경 공시입니다. 지난주 정용진 신세계그룹 부회장이 보유하고 있던 이 광주 신세계 지분을 신세계 측에 매각했다는 소식이 시장을 뜨겁게 달궜습니다. 보유 중인 주식 전량을 매각해서 2천억 원 넘는 현금을 마련한 건데요. 왜 이렇게 지분 매각이 이슈로 떠올랐는지 그 자세한 내용과 또 향후 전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 정용진 부회장은 이 보유하고 있는 광주 신세계 주식 83만 3,330주를 신세계에 처분했습니다. 이로써 광주 신세계의 최대 주주는 정용진 부회장에서 신세계로 변경됐는데요. 이 정용진 부회장은 광주 신세계 주식을 모두 처분하게 됐고, 이 신세계가 보유 중인 광주 신세계의 지분은 기존 10.42%에서 62.5%로 크게 늘어나게 됐습니다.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매매 단가입니다. 정 부회장이 주식을 처분한 14일 종가 기준 광주 신세계의 주가는 22만 8,500원이었는데요. 정 부회장은 주당 27만 4,200원에 주식을 팔았습니다. 종가와 비교했을 때 이 경영권 프리미엄으로 약 20%의 그 프리미엄을 더 받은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번 주식 처분으로 정 부회장은 총 2,294억 9,900만 원의 현금을 확보하게 됐습니다. 그렇다면 정 부회장은 왜 광주 신세계 주식을 매각했을까요? 정 부회장은 이번에 확보한 현금을 이 증여세 납부에 활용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. 앞서 정 부회장은 이명희 회장에게 이마트 지분 8.22%를 증여받은 바 있는데요. 이에 따라 1,917억 원의 증여세를 납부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이번 주식 매각으로 충분한 자금을 확보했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증여세 재원을 마련해야 하는 이 정 부회장이 이 광주 신세계 지분을 매각할 것이란 건 어느 정도 예상된 시나리오긴 했습니다. 광주 신세계는 신세계와 별도 법인으로 그동안 정용진 부회장의 개인 회사로 분류됐습니다. 신세계 백화점 광주점이 아니라 이 광주 신세계 백화점이라고 부르는 것도 이러한 이유입니다. 경영권 승계 과정에서 신세계그룹이 지배구조를 정용진 부회장과 정유경 총괄사장의 분리경영 구도로 구축하면서 이 광주 신세계의 위치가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이번에 정 부회장이 신세계의 광주백화점 지분을 매각하면서 정용진은 이마트, 정유경은 백화점이라는 분리경영 구조를 이제 갖추게 됐습니다. 이와 함께 경영권 승계를 위한 증여세까지 마련할 수 있는 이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뒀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주가가 높을수록 정 부회장에게 유리했는데 이 매매 시점까지 광주 신세계 주가가 상승해서 이번 매각으로 경영권 승계에 필요한 세금 재원 상당 부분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 주식 매각이 정 부회장에게는 최고의 선택이었을 수 있지만 이 광주 신세계의 소액주주들은 불만을 쏟아내고 있습니다.
지배구조 개편 과정에서 다양한 선택지가 있었음에도 이 소액주주를 고려하지 않고 결정이 이뤄졌다, 이런 비판인데요. 그동안 광주 신세계가 경영승계 목적의 자금줄로 활용될 것이란 이 기대감에 주가가 상승해왔는데 이 맡았던 역할이 사라지면서 주가가 급락하기도 했습니다. 일각에서는 이 정 부회장의 증여세 마련이라는 사익 편취에 계열사가 동원된 거 아니냐, 이런 비판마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소액주주들은 이 신세계 측에서 광주 신세계 주식을 공개 매수해야 한다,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. 신세계와 광주 신세계 간 합병 가능성이 높은데 광주 신세계가 공개 매수 이후 상장 폐지를 통해 비상장사로 전환하고 합병을 진행해야 한다는 겁니다. 정 부회장이 받은 프리미엄만큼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프리미엄을 붙여서 광주 신세계 주식을 매수해달라는 겁니다. 하지만 증여세 재원 마련과 이 지배구조 개편이라는 문제를 해결한 정 부회장과 신세계 측이 선택을 서두를 필요는 없는 상황입니다. 소액주주들이 단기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건 배당 확대뿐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. 그동안 광주 신세계는 시장에서 저평가 우량주로 평가받아왔습니다. 올해 상반기 말 기준 광주 신세계가 쌓아둔 이익 잉여금은 6,984억 원, 자기 자본은 7,182억 원 수준에 달합니다. 이 광주 신세계의 시가총액이 이익 잉여금의 절반 수준에도 못 미치는 건데요. 하지만 광주 신세계를 상장사로 남기고 신세계와 합병할 계획이라면 이 광주 신세계의 주가가 낮아야 유리하기 때문에 배당 확대 카드를 꺼내들지도 이 미지수인 상황입니다. 네, 오늘 공다방에서는 광주 신세계의 대주주 변경 공시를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공다방이었습니다.